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저녁 식사 메뉴는 A코스와 B코스가 있습니다. 먼저 A코스! 각종 기본 반찬에 소갈비찜, 닭고기 볶음, 바닷게와 새우를 섞어 끓인 찌개, 거기에 송이버섯구이가 곁들여져 나옵니다.
안녕하십니까, 합법적 백수입니다. <laughs> 아이고 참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는 것 같네요. 지금 여기는 현재 일본의 교토고요. 저는 여기서 삼 개월 조금 넘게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이 올라간 지 한 삼 개월 정도 됐을 텐데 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 일본의 교토로 어학연수를 오게 되었습니다. 좀 이제 일본을 여행 다니면서 일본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기고 일본에서 좀 하고 싶은 것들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일본까지 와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카메라를 거의 안 켰습니다. 뭐 거의 안 킨 게 아니고 아예 안 켰죠. 일본어도 못하는데 괜히 카메라 들고 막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게 조금 제 생각에는 그냥 약간 좀 꼴사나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삼 개월 동안 기본적인 일본어는 그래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를 켜고 돌아다녀도 돌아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뭐 지금도 그렇게 뭐 일본어를 엄청 잘하진 않지만 그나마 조금 의사소통을 할 정도는 이제 돼가지고. 다레가 하데스까? <laughs> 오늘은 일월 십오일이고요. 저는 교토에 온 지 이제 삼 개월 좀 넘었고 어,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일본어 학교에 다니고 있고 앞으로 이제 업로드를 좀 자주 할 것 같습니다. 아, 아마 뭐 일본 안에서의 생활이라던가 그 다음에 제가 또 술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술집에 가서 현지인들하고 의사소통도 하고 뭐 일본어 연습도 하고
그 사람이 내게 오니까
그 소소한 일본 생활을 좀 그 소소한 일본 생활을 좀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십일.誰？十三。
아, 이거 오랜만에 시작하는 거라서 이게 <laughs> 약간 좀 카메라를 보니까 약간 좀 어색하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좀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좀 많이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이 어, 사실은 제 집이 아니고 제 친구랑 같이 사는 집이에요. 제 친구는 여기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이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둘이서 알뜰살뜰하니 이렇게 살고 있고요. 뭐 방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은 이전 영상에도 잠깐 나오긴 했을 텐데, 일단 뭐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 신발 벗는 데가 있고, 이쪽은 이제 신발장, 뭐 이 안에 여러 가지 뭐 좀 짐들이 있습니다. 뭐 사실 여기가 비어있을 때 들어온 게 아니고 그 일본 다른 분이 좀 쓰던, 창고로 쓰던 방을 들어온 거라서 <laughs> 저희가 새 들어 사는 느낌이기 때문에 약간 좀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제 뭐 싱크대랑 음식 만들 수 있는 곳인데, 저희는 방 안에서 음식을 만들어 먹지 않기 때문에 짐 놓는 공간으로 좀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욕실. 보통 일본 욕실은 그 변기하고 이렇게 샤워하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데 이 집은 분리가 안 돼 있어요. 조금 이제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인 건 욕조가 있다는 거. 서울 집에도 욕조가 없는데 아무튼 여기는 욕조가 있어서 좀 춥거나 그 다음에 땀 빼고 싶을 때는 저희 가서 반신욕하고 그러면은 꽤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 방인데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냉장고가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동전 모아놓는, 예, 자그마한 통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저희 방 침대가 없고 그냥 이렇게 이불, 요 이불을 깔고 이제 잡니다. 근데 여러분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일본은 집이 워낙 추워요. 이 온돌이 없기 때문에 뭐 밖에보다 더 추울 때도 있어요, 사실. 뭐 밖에보다 더 추울 때도 있어요, 사실. 장이랑 뭐 이런 게 따로 없어서 장 안에 들어있는 저런 마네킹이나 가방 뭐 이런 것들은 다 여기에 원래 있던 거라서 최대한 안 건드리려고 저 위에다 정리해놓고 옷걸이 막 엄청 많이 사가지고 정리해놓고 했는데도 <laughs> 짐이 다 정리가 안 돼요, 지금. 요런 상태로 돼 있고, 바깥으로 이렇게 작게 발코니가 있는데 제가 빨래를 좀 널으려고 로프로 제가 간이 빨래대를 만들어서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이번에 빨래를 하러 갈 건데 일단 수건만 빼고 두 가지 종류로 분류해서 빨래를 할 겁니다. 흰색 빨랫감이랑 그 다음에 나머지 빨랫감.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참 쓰레기도 같이 챙겨서 나왔거든요.
여기가 일 층에 있는 세탁실입니다. 카드로 그런데 아, 여기가 일 층에 있는 세탁실이고요. 여기 아래에서 세탁을 하고 이 위에서 건조기를 돌리면 됩니다. 한 번 돌리는데 삼백 엔씩이에요. 꽤 비싸요. 집안에 세탁기가 없어서 그냥 대학교 때 자취 느낌으로. 약 삼십오 분 뒤에 이제 빨래를 꺼내러 다시 내려오면 됩니다. 자, 일본의 겨울집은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추워. 제가 이번에 연말에 한국 잠깐 들어갔었거든요. 그 온돌이 되니까 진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침대에서 안 자고 불 최고로 틀어놓은 다음에 바닥에 잤습니다. 일부러. 일본 한 달 살기 뭐 요런 거 관심 있는 분 많으시잖아요 요새. 한 달은 좀 짧고 삼 개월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방 청소가 다 끝났습니다. 뭔가 복잡한 복잡한 우편이 왔는데 이런 거는 어, 쫄지 마십시오. 그냥 사진 찍어서 번역기 돌리면 됩니다. 파파고. 이 우편물은 거주 확인 연락표를 넣어 당국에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보관기간 중에 수령의 신청이 없었기 때문에 돌려드립니다. 안 열어봐도 될 것 같아요. 이건 뭐냐? 수도요금 고지서. 아, 요거는 내야 된다. 암튼 어, 지금 이제 갑자기 올라온 영상이 일본에서의 영상이라 약간 당황스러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일본을 오기로 결정한 거는 작년 이제 오월 정도부터 결정을 했었고, 그래서 작년 시월에 오기 전까지 약 오 개월 정도 좀 나름 준비를 했습니다. 한국 집도 정리하고 뭐 이것저것 좀 신변을 좀 정리를 하느라고 인사가 좀 늦어졌고, 그러면 왜 도대체 일본으로 갑자기 왔냐, 일본에서 난데없이 왜 어학연수를 하냐 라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 있겠죠. 저는 한국에서 이제 십 년 넘게 이제 어, 연기자 생활을 했습니다. 배우 생활을 했고, 연극판에서 배우도 하고 연출도 하고 뭐 극단도 꾸려가지고 극단 생활도 하고, 그다음에 간간히 이제 방송이나 영화 같은 데 출연하면서 단역으로 좀 출연을 했고, 무사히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거의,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무명 배우죠. 무명 배우, 가난한 무명 배우였고, 이십 대 초중반부터 십 년을 넘게 그런 생활을 해왔는데, 누구나 뭐 연기를 시작할 때는 그러지 않겠습니까? 좀, 와, 나 진짜 티비에 나와가지고 사람들한테 유명해지고 멋있는 삶을 살아야겠다, 뭐 요런 생각을 하고 누구나 다 시작을 할 텐데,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생각했던 것만큼 일이 잘 풀리진 않았어요. 사실 돈이 없었기 때문에 항상 아르바이트를 해야 됐고, 또 그러면은 또 시간에 쫓기고 또 작품을 놓치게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다른 사업도 도전해보고 다른 일도 도전을 해보고 막 좀 아둥바둥 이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지친 나머지 제가 한 번도 외국을 안 갔기 때문에, 안 가봤기 때문에 어, 배낭여행을 이제 외국으로 나가게 됐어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이제 해외로 배낭여행을 다니면서 좀 외국의 이런 면들을 좀 보다 보니까 뭔가 한국에서만 제가 이 배우 생활을 하면서 막 거기에 갇혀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현타도 좀 많이 왔고, 사실. 사실 그렇잖아요. 이 배우라는 직업이 내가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재능이 있다고 해도 써주는 사람이 없고 불러주는 사람이 없으면 정말 힘든 직업이거든요. 일자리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심할 때는 뭐 몇 개월씩 한 방송 출연을 위해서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 그렇다고 막 뭐 알바하다가 갑자기 연락 오거나 작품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또 일을 갑자기 그만둬야 되니까 이게 계속 악순환이었어요, 사실은. 또 번 돈은 또 그대로 또 공연 만들고 뭐 하는데 다 쏟아 부어야 되니까 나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 외국어 할 줄 아는 것도 하나도 없고, 그렇다고 이제 이 나이에 어디 회사에 취직할 수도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물론 연기하고 연극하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하지만, 하, 내가 이거 뭐 한 삼, 사 년, 뭐 사, 오 년 안 한다 그래서 이 실력이 어디 갈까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자만하는 게 아니고 제 실력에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 좀 다른 거 하다 와도 괜찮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길로 가면은 다시 못 돌아올 것 같고 남들보다 뒤처질 것 같고 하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조급했었는데, 나이가 좀 들고 하니까 오히려 좀 더 차분해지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나한테 나중에 도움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일본이란 곳에 와서 일본어를 배우면서 뭔가 한국하고 일본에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보자. 제 주위 사람들은 응원해주는 사람도 있었지만 알게 모르게 뒤에서 이제 어, 무시하고 비난하는 사람도 있었죠. 야, 그 나이 먹고 거 가가지고 뭐, 뭘 하려고 그러냐 도대체. 저희 부모님도 엄청 걱정을 많이 하셨고, 사실 한 가지 딱 무언가를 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목표의식이 딱 정확하게 있어서 오는 사람도 있겠지만 할 수 있는 것들을 내가 직접 몸으로 부딪혀 보면서 좀 찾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왔기 때문에 누가 보면은 되게 대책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나름 머릿속에는 지금 좀 그려놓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여기 일본에서 뭐 적어도 한 이, 삼 년 정도는 생각해 놨던 몇 가지의 목표를 위해서 좀 이곳에서 지낼 예정이고, 일본어가 좀 필수로 좀 어느 정도 원활하게 소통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본어 학교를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뭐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구독자는 아니지만 제 채널을 보고 기다려 주셨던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고, 어디 다른 나라로 여행을 다니고 배낭여행을 다니는 영상은 당분간 뭐 올리진 못하겠지만 일본에서 이제 생활하고 이자카야나 뭐 이런 술집 같은 데에서 재밌게 놀고 현지인들이랑 소통하는 그런 영상을 주로 예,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laughs> 저 삼십 대 후반에 저 인간이 일본어 하나도 모르는 상태로 가서 어떻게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무슨 일을 하게 될까, 어떤 일을 벌이게 되는 걸까를 좀 같이 성장해 나간다는 그런 의미로 좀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게 될 것 같고, 어, 지금까지 간단하게 뭐 제가 살고 있는 집 소개, 그 다음에 뭐 집안일 하는 모습 뭐 이렇게 소소하게 보여드렸는데, 이 다음부터는 밖에 나가서 좀 영상도 찍고 재밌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요새 한국에 지금 독감이랑 뭐 이런 게 유행한다고 하잖아요. 일본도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날씨도 많이 춥고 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몸 따뜻하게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편에 만나요. 제발.
과연 이 연극의 결말은 어떻게 끝날 것인가?
이 차 가는 거야 이제?
차를 옆에 테이블에 같이 가지고.
아 진짜로? 아 옆에 애랑 얘기하다가 이 형이 빠니보틀이랑 동기.
I am 나요. I am 나요.
자, 이거 짠.
Japanese 나요. 乾杯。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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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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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하.